여러분, 오늘은 배우를 시작하고 싶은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는 지금 막 배우를 시작하려는 배우 지망생들을 위한 초보 튜토리얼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배우 프로필을 찍어야 합니다. <laughs> 요즘 인스타로 배우 프로필만 쳐도 정말 다양한 사진들이 많거든요. 유명한 데 가서 이렇게 비싼 돈 주고 프로필 찍으셔도 되고 아니면 조금 더 저렴한 곳에서 한 컨셉으로 막 찍으셔도 됩니다. 근데 처음에는 저는 한 컨셉만 찍는 것을 추천드려요. 왜냐면 배우 프로필이 가격이 진짜 비싸요. 막 헤어 메이크업까지 포함하면 정말 비싼 데 진짜 막 이삼십 한단 말이죠? 그냥 처음이니까 두 컨셉 뭐 해보자 해가지고 했는데 그 사진관에서 제가 좀 마음에 안 들고 내가 원하던 이미지가 아니면은 조금 그렇잖아요. 우선은 한 컨셉을 먼저 찍어보고 어 여기 괜찮다 아니면 아 이런 느낌 내가 별론 것 같은데 하면은 다른 프로필 찍는 곳을 가서 또 찍어보는 것을 저는 추천드려요. 한 번에 막 두세 컨셉 막 한 번에 찍는 거는 조금 비추드려요. 짜란! 두 번째, 배우 프로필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프로필을 어떻게 만드느냐. 저도 처음에는 진짜 엥? 어, 어떻게 만들지? 나 완전 컴맹인데? 막 이랬거든요. 근데 구글에 배우 프로필 양식이라고 치면 정말 쫘르륵 많이 나오기도 하고요. 다른 배우 프로필들을 이렇게 보면서 조금 보완해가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면 저의 배우 프로필을 <laughs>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짠! 이건 저의 소중한 오디션 지원용 폴더입니다. 혹시 파일 이름들이 보이시나요? 대부분 파일들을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저장을 하는데, 왜냐하면 이렇게 이름이 돼 있어야 제 프로필을 다운받았을 때 쉽게 분류가 되고 보기 쉽기 때문이죠. 만약에 프로필이면 프로필 언더 이름 언더 출생연도 이런 식으로 파일 이름들 다 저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프로필을 한번 봐볼까요? 저의 프로필입니다. <laughs> 보통 프로필 첫 장에는 가장 잘 나온 사진을 메인으로 넣어주거든요. 그리고 옆에는 제 나이, 이메일, 전화번호 같은 개인정보들을 써줘요. 밑에는 제 경력란을 써줬어요. 만약에 없다면 안 쓰셔도 됩니다. 저도 처음 프로필을 만들었을 때 아무것도 없었어요. 누구에게나 이런 시기는 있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그 다음 장에는 제 클로즈업, 옆모습, 상반신, 전신 등의 사진들을 넣어줬어요. 근데 꼭 이렇게 안 넣으셔도 돼요. 다양한 컨셉 사진을 넣는 분들도 계시고 출연했던 작품 사진들을 넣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밑에 제 개인정보를 한 번 더 넣어줬어요. 이건 선택이긴 한데 저는 연기 영상을 큐알코드로 만들어서 넣어놨거든요. 혹시라도 제 연기를 보고 싶으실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연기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제가 추천드린 거는 내 이미지, 내가 얼굴로 가지고 있는 그런 캐릭터성이 있잖아요. 막 무작정 이 대사가 좋아가지고 막 하지 마시고 내 얼굴, 내 나이에 맞는 그런 대사나 뭔가 내 이미지에 맞는 그런 연기들, 그리고 내가 제일 자신 있어 하는 그런 연기 스타일, 이런 거를 중점으로 대사를 찾아서 연기 영상을 찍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네 번째, 이제 오디션을 지원하면 되는데 어디서 오디션을 보는지 모르겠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표적인 오디션 공고 사이트로 필름메이커스가 있어요. 들어가 보시면 영화 홍보부터 해서 스태프 모집 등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밑으로 쭉 내리다 보면 바로 저희가 찾는 배우 모집란이 있어요. 보시면 단편부터 웹드라마, 뭐 광고, 상업까지 공고가 다양하게 올라와 있거든요. 들어가서 지원하시면 돼요. 요즘 필름메이커스에 상업 오디션 공고도 종종 올라오니까 자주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오티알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여기도 공고가 다양하게 있는데 보통 연극이나 뮤지컬, 공연 오디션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 곳이에요. 자, 이렇게 공고를 봤으니 한번 저랑 이메일로 지원하는 과정을 같이 해볼까요? 보통 이메일 제목을 그곳에서 지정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없다고 하는 경우에 한번 해볼게요. 메일 제목을 영화 제목, 내가 지원하는 역, 나이, 성별, 이름 해가지고 지원합니다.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보내라고 하는 파일들을 보내면 돼요. 보통은 프로필이랑 연기 영상을 보내라고 합니다. 여기서 저는 제 다른 연기나 인스타 주소를 한 번 더 링크로 걸어서 보내거든요. 근데 간혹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니까 케바케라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번에는 캐스팅 디렉터분들이나 에이전시에 제 프로필을 보낼 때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 몇 살, 성별 이름, 프로필 보냅니다. 이렇게 제목으로 쓰고요. 프로필을 첨부해서 보냅니다. 그리고 저는 밑에 글 내용에 안부 인사도 같이 써서 보냅니다. 또 하나의 꿀팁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필름메이커스 사이트에 배우 프로필을 올리는 공간이 있어요. 이곳에 프로필을 올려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보시는 관계자분들이 많고 은근 연락을 받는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또 원하는 역할을 찾을 때 프로필을 찾아본다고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경력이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쌓이게 되면 제가 출연한 작품 영상이 생기잖아요. 제 얼굴만 이렇게 잘라 잘라 이렇게 잘라 잘라 해가지고 제 출연 작품 영상을 만들면 돼요. 이걸 왜 만드냐면 카메라에 비치는 나의 얼굴이 또 되게 다르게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걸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상업에서도 프로필을 보내고 좀 마음에 든다 싶으면 출연 작품 영상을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출연 작품 영상이 필요해요. 그리고 또 팁을 드리자면 독립 단편으로 이제 경력을 쌓으면서도 동시에 프로필을 같이 돌렸단 말이죠. 만약에 내가 바빠서 못한다 그러면 프로필 대행 요즘 진짜 많단 말이에요. 그걸 대행을 쓰면서도 항상 프로필은 계속 돌렸던 것 같아요. 항상 프로필 돌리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나도. <laughs> 그리고 유명한 연기 카페들이 있어요. 그 카페에 가입을 하면 다른 배우 지망생분들이 이제 프로필 투어를 하면서 정보 같은 거나 오디션을 보시고 후기를 남기는 그런 것들도 되게 많이 올라온단 말이죠. 그런 정보들도 많이 있으니까 연기 관련 카페들도 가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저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시길 바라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아는 한에서 열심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세상의 모든 배우 지망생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데뷔합시다. 그럼 안녕, 안녕.